예, 여기는 서초동 법원 종합청사입니다. 예, 네, 해가 서서히 지려고 하고 있는데요. 낮에 햇볕이 좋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지금도 단풍이 참 볼만합니다. 어쩐지 뭐 그냥 하는 말로 단풍 구경, 단풍놀이 뭐 제대로 못하고 그냥 또 이번 단풍 시즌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, 법원 뒤뜰에 왔더니 이렇게 단풍이 좋네요. 그래서 한번 약간의 여유를 즐기면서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옛날에는 양재동으로 가정법원으로 이사 가기 전에 여기 가정법원이 있었는데요. 원래는 이제 그 법원 상고심 법원 준비하느라고 이제 지었다고 하는데, 가정법원이 이사 간 지도 이제 오래됐고 지금은 조정센터하고 사무실 사용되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본관 건물인데, 오늘은 이제 본관이 포인트가 아니고 단풍이 포인트죠. 단풍. 예. 뭐 햇볕이 지금도 뭐 나름대로 뭐 근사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화창할 때가 더 좋았을 텐데, 그러니까 아주 좋았을 때, 햇볕이 좋았을 때가 좋았을 텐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예. 요 가을의 한 장면을 기록해 둔달까 뭐 그런 마음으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의도적으로 조경을 이렇게 한 건지, 단풍이 참 생각보다 좋습니다. 이미 약간이 아니죠. 지금 많이 떨어져 있죠. 밑에 보면. 그런데도 뭐 이런 정도로 나름대로 보기가 좋고요. 이쪽도 참 보기가 좋네요. 제가 뭐 잘 알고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 조경도 전문가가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단풍 은행 이런 거에 관련된. 여기가 이제 조그만 그 운동장이 나오는데요. 평소에 그렇게 뭐 활발하게 활용되는 것 같지는 않죠. 여기 그 아크로비스타 건물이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저쪽에 저기 뭐더라, 이름이 뭐 근사한 이름이 있는데, 새로 생긴 아주 고급 아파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근사한 이름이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뭐더라, 예. 굉장히 고급 아파트라고 알고 있어요. 아크로비스타는 이제 건물이 3개가 있고요.
이쪽, 이거 이제 이거 복지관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? 이 건물 뒤쪽으로 한번 이렇게 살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업무차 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깊숙이 들어갈 수는 없고요. 예. 건물이 대단히 웅장한 건물이죠. 저 건물에 대한 뭐 비판론도 있긴 한데, 뭐 하여간 뭐 건물이 뭐 이제 이미 들어선 지 오래됐기 때문에요. 어디 보자. 벌써 30년이 넘었죠. 저 건물이 저 자리에 들어선 지가 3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는 뭐 건물에 대한 비판론을 얘기하기에는 좀 뭐 이미 늦은 거죠. 근데 뭐 근본적으로 뭐 건물을 다시 짓거나 뭐 해야 될 문제이죠. 이제 이쪽도 단풍이 아주 좋네요. 네. 예, 이런 햇볕이 참 좋을 때, 햇볕을 잘 받아서 찍으면 참 좋은데, 예, 지금은 뭐 이미 그런 때가 좀 지났습니다. 오케이. 예, 이쪽으로도 아름답습니다. 예. 예, 파일 관리 차원에서 일단 끊어봅니다.